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이루마라고 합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이번 겨울방학 몰입수학 특강 공통수학 원 수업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한 소개를 드리자면, 저는 고려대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두각학원과 강남 대성학원 윈터를 진행하고 있으며, 지난 겨울방학 때 몰입수학 강의평가 일 위를 했던 강사입니다. 저희 수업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일월 삼일 금요일날 개강을 하는 수업이고요. 총 십이 회로 구성되어 있는 수업입니다. 그래서 월수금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 반까지 세 시간 반 동안 수업을 하고, 점심시간 이후에 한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의무 클리닉이 있습니다. 당연히 클리닉은 참석하는 것이 원칙이고요. 뭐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저와 학부모님, 학생 간의 대화를 통해서 조율을 해나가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일월 삼일부터 마지막 날짜인 일월 삼십일일까지 어떤 순서로 우리 수업이 진행이 되는지 잘 담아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저희 수업은 공통수학 원의 어떤 기본기부터 실력 응용까지 나아가는 수업이고요. 어, 기본반이라고 해서 절대 기본만 하진 않을 거라는 점, 왜냐하면 내신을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 겨울방학 때는 상당히 실력을 끌어올려야 되는 걸 저도 잘 알고 있고, 또 기본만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기본기가 꽤나 숙달되었음을 제가 예상하고 있습니다. 자, 고일 내신에서 결국 고득점을 하기 위한 수업을 할 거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. 그리고 동시에 제가 저녁 시간에 이 정규반 수업에서 공통수학 이 수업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이와 병행해주면 방학 기간 좀 여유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공통수학 일, 이를 같이 한번 보는 그런 어, 계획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월부터는 이제 내신 대비 정규반 수업으로 이어지면서 공통수학 일을 계속해서 내신 대비까지 이어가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공통수학에 대한 특징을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, 기존의 수학상, 수학하 과목이 이번에 이천이십이 개정에서 공통수학 일, 이로 바뀐 것이고요. 그리고 이제 도형의 방정식이라는 무거운 단원이 공통수학 이로 옮겨가고, 또 경우의 수 순열조합은 공통수학 이에서 일으로 옮겨오고, 또 행렬이라는 어, 과거의 과목이, 과거의 단원이 이번에 공통수학 일으로 재진입했다라는 점이 굉장히 특징적입니다. 그 고등수학 전체의 기본기이자 대수, 미적분 일, 확률과 통계 같은 후반, 후반 과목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토대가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잘 시험까지 치러내야 된다는 점을 강조드리겠습니다.
저희 수업은 개념 설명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, 그 다음에 문제풀이가 사십 퍼센트 정도 진행되는 그런 수업이고요. 뭐 기본 개념도 하겠지만 이제는 실전 개념과 실전 시험에서 쓸 수 있는 도구들을 정리하는데 꽤나 많은 시간을 쓸 것이고요. 어, 수업 시간 내 문제풀이는 이제 저희가 소위 말하는 모의고사 이제 삼 점에서 사 점짜리 문제들로 구성이 될 거라는 점, 그리고 학교 시험 현장에서의 문제들 중에서도 중상위에서 준킬러까지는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되게끔 준비를 하겠습니다. 어, 과제는 이제 프레임 워크북에서 대략 칠십 문제에서 백 문제가량 한 시간당 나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필요한 학생들이 있다면 추가 과제도 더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교재 프레임에 대한 소개인데요. 수업의 언어로 쓰여져서, 어, 수업에 최적화돼 있고 이해에 최적화돼 있는 그런 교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어, 지난 과정에서 저와 공통수학을 공부했던 친구들이 사용했던 교재가 프레임 베이직이라고 한다면 이번 겨울방학 때는 프레임 어드밴스라는 조금 더 실력 레벨의 어떤 문제와 개념들을 구성을 해서 어드밴스 교재로 좀 이용을 할 거라는 점, 수업을 진행할 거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당연히 제가 제작한 문항, 그리고 모의고사, 그 다음에 학군지 기출 문제들이 제가 엄선해서 수록을 해놨으니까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재입니다. 워크북은 레벨별로, 난이도별로, 그리고 유형별로 이루어진 책이기 때문에, 어, 제가 꼼꼼하게 과제용으로, 어, 재출제를 하고 또 그에 맞춰서 검사까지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합니다. 자, 다음으로 이제 오답 모음인데요. 매 시간 보게 되는 데일리 테스트와 그 다음에 과제들의 각 학생별 오답을 누적하여서 결국 내신 시험 때까지 그 누적된 오답이 어떻게 이렇게 점점 추려져 가는지를 끝까지 추적을 해서 이제 내신 대비를 할 예정이고, 매번 과제로 이것이 나간다라는 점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이루마 수학연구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. 어, 이제 클리닉의 장소로 활용이 됩니다. 제가 수업이 끝나고 또 수업 전에 클리닉 장소로서 저희 연구소 공간을 활용할 것이고, 이 공간에는 수업 전과 수업 후에는 제가 직접, 그리고 저희 조교, 질문 조교 선생님들께서 함께 하시면서 늘 상주하면서 언제든지 와서 질의응답 및 자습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공간이고요. 그래서 수학 질문이 가능한 스터디 카페 같은 느낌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공간을 잘 활용해서 어, 공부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시기를 저는 굉장히 권장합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또 시그니처로 관리하고 있는 부분이 좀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이제 모든 수강생들에 대해서 제가 사 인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고요. 이 사 인 단톡방엔 저, 조교 선생님, 학생, 학부모님 이렇게 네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이 공간에서 모든 소통을 다 할 예정입니다. 예를 들어서 수업 영상을 보내드리기도 하고, 학생들이 카톡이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온라인 질문을 해주셨을 때 제가 그에 대해서 어, 손필기 영상 또는 사진을 보내주면서 이제 학습을 도와주기도 하고요. 그리고 수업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테스트 결과 또는 과제가 무엇인지 등의 모든 내용들을 다 이 단톡방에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실제로 그 단톡방이 운영되고 있는 모습을 담아봤는데요. 어, 제 수업 영상, 그 다음에 학부모님들 간의 어떤 상담 등도 여기서 이루어지고 더 필요한 경우에는 전화 상담까지 어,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잠깐 이 화면을 멈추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, 지난 여름방학 때 진행했던 방학 특강의 어떤 수강 후기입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만족했던 경험들을 저한테 많이 보내주고 있으니까 그 경험들을 바탕 삼아서 이번 겨울에도 어, 충분히 만족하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겨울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저희 학생들과 같이 찍은 사진인데요. 제가 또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학생들과 좋은 유대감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, 그리고 어, 또 즐거운 수업이 되게끔 하겠다라는 어떤 제 각오와 어, 또 포부를 밝히는 그런 사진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자, 고등학교 입학 전에 겨울방학 당연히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요. 그 중요한 시간을 소중하게 보낼 수 있도록 제가 그 시간 동안 좋은 습관을 길러줘서 그 습관이 반드시 성취가 되게끔 하고, 그리고 그 성취가 그 학생의 습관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좋은 수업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는 이 전화번호가 제 전화번호이니까 어, 편하게 교육 문의를 이쪽으로 주시면 될 것 같고, 뭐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학을 가르치는 이루마였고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